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티큐 포토샵 일 급 저자 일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 이 번 기능평가 사진 편집 응용에 대해서 화면과 같은 예제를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점은 이십 점입니다. 원본 이미지는요, 일 급 다시 사오육을 이용해서 어, 작업을 완료를 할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그림 효과는요, 어, 필터와 색상 보정이 있고 나머지는 어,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쉐입 툴은요, 눈송이 모양과 타깃 모양이 있는데, 어, 그중 눈송이 모양은 두 개의 모양이 복사가 돼서 크기, 색상이 다르게, 어, 위치가 다르게 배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효과는 지금 두 줄로 입력되어 있고요. 여기에 워프 텍스트를 이용해서 왜곡을 한 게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파일 저장 규칙을 보시면 제이피지 사백에 오백 픽셀이고요. 피씨는 십분의 일로 줄어든 사십에 오십 픽셀로 저장을 답안 전송이 답안 전송을 통해서 감독관 피씨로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작업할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파일에서 New를 클릭합니다. 자, 이 번 문제의 document 크기는 일 번과 동일합니다. 사백에 오백 픽셀, 칠십이 픽셀 per 인치, 알지비 컬러 팔 비트, 화이트로 설정하고 오케이를 눌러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컨트롤 R을 눌러서 눈금자 보기 해주시고요. 격자 보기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격자의 간격 색상은 교재 참고해서 여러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설정해 놓으면 변, 음, 변경하지 않았을 때 그대로 갈 거예요. 네. 자, 이 격자의 역할은요, 레이아웃 배치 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시험을 보러 가실 때는 자를 준비해서 시험지에 이렇게 격자와 같은 위치에 이렇게 가로 세로로 줄을 그어서 보시면요, 그대로 그 위치에서 옮겨 놓으면 정확한 크기 위치가 나오겠죠. 네. 자, 이제 일 급 다시 사 이미지를 열어서 작업 이미지에 가져오도록 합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 도구 Move Tool로 drag and drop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 조절과 함께 위치도 이제 맞춰줬고요. 저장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은요, 여러분이 임의의 경로를 지정을 해서 작업 중인 파일을 저장을 해주십시오. 바탕화면도 괜찮고요. 저처럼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름 입력하고요. 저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필터 적용하겠습니다. 필터 메뉴 누르면 필터 갤러리가 나옵니다. 자, 이 필터 갤러리에서 이 Angled Stroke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 Angled Stroke는요, Brush Stroke에 있습니다. 네, 보시고요. 오케이 눌러줍니다. 자, 필터 적용 전후 저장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네, 자, 이제 일 급 다시 오 이미지를 열어서 자, 스케이트화를, 스케이트화를 선택해서 어때요? 이 작업 이미지로 가져와야 되겠죠? 네. 어, 비교적 배경은 어, 음영이 조금 있긴 하지만 단조로운 편입니다. 자, 그래서 Obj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단 옵션에서 Select Subject 클릭해서요. 이렇게 선택하는 거를 보면, 자, 이게 자동으로 여러분 테두리 추적해서 선택은 해주지만 네, 여러분이 어느 정도 수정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용하는 선택 도구들을 한번 두루두루 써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어떤 도구를 썼을 때 가장 효율적일지 이거는 이제 연습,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습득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수정이 더 필요하다. 그러면 상단에 Select and Mask를 클릭해서 네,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갑니다. 네, 지금 창이 저는 여러 개 열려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선택을 추가할 거냐 아니면 뺄 거냐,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 크기는 여기서 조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지금 이 부분이요, 그죠? 네, 이 부분을 나는 빼겠다. 그러면 뭐 클릭 또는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을 빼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택을 더 추가해야겠다. 그러면 동그라미 안에 플러스 네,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자, 어, 윗부분은요, 이렇게 올라가서 어때요? 여기 이 스타일이 적용되는 부분이니까 뭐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눌러줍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 브러쉬로 좀 해결이 안 됐어요. 그렇지만 이곳을 조금 저는 빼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요, 이렇게 다각형 올감이 있죠? 어, Polygonal Lasso Tool을 사용해서 선택 영역에서 빼기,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빼고자 하는 부분에 네, 클릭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작업 이미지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네. 자, 이미지보다 훨씬 큽니다. 컨트롤 T 누르고요. Shift 누르면서 이렇게 출력 형태에 참조해가지고요. 네, 크기 조정하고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전을 해서 자, 레이어 추가되면 바로바로 저장해 주십시오. 여기에는 레이어 스타일이 드랍 섀도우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앞쪽에 네, 색상 보정 효과를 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미지 전체가 아니라 특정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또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네. 여기서 Quick Selection Tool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리듯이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브러쉬 크기는요, 키보드의 왼쪽 대가로 눌러주시면 브러쉬 크기는 점점 점진적으로 줄어들 거고요. 오른쪽 대가로는 어, 브러쉬 크기를 점진적으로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선택 범위에 맞게 여러분이 브러쉬 크기 조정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기본적으로는 얘는요, 선택 추가입니다. 빼고 싶을 때는 Alt 눌러서 이렇게 클릭이나 드래그 하시면 그 부분은 선택에서 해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이 됐으면은요, 조정 레이어 쓰셔야죠. 네. 레이어 패널 하단에 네 번째 아이콘 누르셔서요, Hue Saturation. 네. 자, 특히 흰색이나 무채색 계열의 색감을 주고 싶어요 라고 하실 때는요, 이 Colorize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조정하시면서 음, 색감을 주셔야 되는데 되게 약하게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 saturation과 함께 밝기, 명도도 조정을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위에 있는 내용대로 값을 입력을 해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어떤 계열로 색상을 보정해라 그러면 정확한 값은 나와 있지 않지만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최대한 유사하게 색상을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서 진행을 해 주십시오. 자, 이제 일 급 다시 육 이미지를 열겠습니다. 자, 이 선수만 선택해서 이 작업 이미지로 가져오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보시면은요, 지금 Quick Selection이 선택된 상태에서도 이 상단 옵션을 보니까 여기에 Select Subject가 있네요. 네. 피사체 선택입니다. 배경에서 네, 이렇게 피사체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을 해주죠. 네. 자, 그리고요, 이제 화면을 보시면서 선택에서 빠질 부분, 네, 선택이 좀 덜 된 부분은 없나도 확인을 좀 해주시면서 여기에다가 어, 선택 영역에 대한 보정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스케이트 말 같은 경우는 선택이 안 됐죠. 물론 어, 아래 그 유리 부분하고 색상이 비슷해서 그런 부분도 있어요. 네. 그래서 확대해서 이렇게 보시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아주 그 미세한 부분까지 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이제 이펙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펙트를 주게 되면 아주 작은 영역에서는요, 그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출력 형태에서 크게 작용하는 부분들에 한해서 여러분이 조금 신경 써서 선택을 추가하거나 빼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머리카락 부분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작업 이미지로 drag and drop, 자, 컨트롤 T에서 Shift 누른 채 드래그해서 크기 조절해가지고 배치할 거고요. 자, 방향이 다르네요. 자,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Flip Horizontal 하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좌우 방향을 뒤집어서 배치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해줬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펙트 적용해 주셔야죠. 그죠? 네. Enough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저장하면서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제 모양을 그려서 배치할 차례입니다. 자, 이제 차곡차곡 쌓여있는 순서를 이제 보시면은요, 이 모양은 스케이트화보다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layer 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돈하지 않아도 이 순서가 정해지겠죠. 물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위아래로 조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Custom Shape Tool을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요, 해당되는 모양이 어디 있나 여러분이 찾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양은요, Symbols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Registration Target 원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Shift 누르면서 드래그 하셔야죠. 여기 형태 자체가 여기 중앙에 정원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크기랑 위치 조정해서 배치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색상 조정하셔야죠. Layer thumbnail 자체를 더블 클릭해서 네, 하단에 샵 다음에 입력란에 네, 반복되는 두 자리씩 둘둘둘 이렇게 되잖아요. 축약해서 세 자리만 입력하셔도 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는 stroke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layer mask 추가해 주시고요. 음, 아니, layer mask가 아니고 layer style이죠. 네. 자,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이고요. 단일 컬러니까 fill type 컬러를 바꿀 거고요. Color picker 눌러서 여기에서 색상 각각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장하면서 진행해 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 모양을 찾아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모양은요, 네이처 안에 있습니다. 네, 눈 결정체 형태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두 번째, 자, Shift를 누르면서 드래그해서 그려주시고요. 네, 위치도 잡아줄 거고요. 색상은 흰색입니다. 네, 입력 않고 모서리, 모퉁이, 위쪽 모퉁이, 왼쪽 상단 네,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내부 그림자 효과가, 아, 내부 그림자가 아니죠. Drop shadow죠. 네, drop shadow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어 패널 하단. 자, 그리고요, 컨트롤 J 누르고 <clears throat> 컨트롤 T를 해서 크기 줄일 거고요. Shift 꾹 누른 채로, 자, 마우스와 키보드 같이 사용하실 때는 마우스에서 먼저 손 떼고 키보드는 나중에 떼주셔야 돼요. 네, 색상 바꿨고요. 네, 더블 클릭해서 두 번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 입력하고 변형하고 레이어 스타일 적용하면 되겠네요. 네, 저장하면서 진행해 주시고요. 자, Horizontal Title을 선택하고요. 작업 이미지 상단에 클릭합니다. 어, 두 줄 입력인데 드래그 하지 마시고요. 클릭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가-, 중앙에 정렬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네. 자, 그리고 폰트, 스타일, 글자 크기 지정해서 네, 여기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 컨트롤 T를 하셔서요. 여기 캐릭터 설정에 나오는 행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글자의 장평이라든가 이런 거는 수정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그대로 놓고 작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글씨를 입력하고 텍스트 중앙 정렬까지 설정을 해놨으면 변형을 먼저 하겠습니다. 워프 텍스트 클릭하셔서요. 스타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변형값은 뭐가 될까요? 네, Hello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네. 그라디언트 오버레이와 외부 광선 효과 옵션은 여러분이 교재에 참고하셔서 세부사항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부사항 확인하시면서 옵션에서 이제 네, 레이어 스타일에서 조정을 해주시고요. 최종적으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컨트롤 S를 누르시고요. 이제 격자도 가리기 해주십시오. 이제 파일에서 Save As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요. 저장 경로 아주 중요합니다. 시험지 유의사항에도 나와 있어요. 내 피씨 분석 지티큐 폴더에 먼저 제이피지를 저장합니다. 자, 버전 따라서 간혹 제이피지가 안 보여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면 Save As에서는 예, 새 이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는 여기에 이제 Save Copy가 뜰 거고요. 아예 파일에서 Save Copy, 사본으로 저장했어요. 사본 저장으로 들어가서 여기 파일 형식을 눌러보시면 제이피지 뜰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퀄리티는 하이 퀄리티 해서 숫자 팔 설정되면 오케이 눌러주십시오. 이제 십분의 일로 이미지 크기가 줄어든 피에스디를 저장하셔야 됩니다. 네, 자, 두 개 연결되어 있을 때 width 사십, 오십이라고 되어 있을 때 이렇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네, 이제 답안 전송 경로죠. 네. 여기에 저장하지 않으면 감독자 피씨로 여러분의 답안이 전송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채점 대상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내 피씨 분석 지티큐 폴더를 열고 여기에 저장하시는 거예요. 네, 십분의 일로 줄어든 포토샵 포맷. 네, 저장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 마무리되면 바로바로 답안은요, 감독자 피씨로 전송을 해주시고 마무리 단계에서 다시 한번 전체를 전송해 주시면 안정적으로 답안 전송되겠습니다. 반드시 경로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